안녕하세요. 유튜브에서 보험방송하는 예진아빠입니다. 오늘도 보험 카리스마 이용석 팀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용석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잘 계셨죠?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2026년 1월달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5세대 실비도 나오고 해가지고 이제 실비 5세대 실비가 나오면서 본인 부담금이 많이 늘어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바로 커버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수술비 보험이다, 그 얘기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 수술비 이번 달에 이제 뭐가 괜찮은지 좀 알아봤는데 어디가 괜찮나요?
네. 네. 지금 뭐 모든 보험사가 수술보험 다 있어요.
네네네.
근데 이제 제가 쭉 보니까 제가 오늘은 흥국생명, 왜 흥국생명 수술비 보험이 타 보험사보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월등히 낫다고 생각을 하는 이유를 제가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네. 예, 예. 네. 네, 그래서 진짜 이 흥국생명 수술비가 이 수술비, 근데 중요한 게 안타까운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네. 네. 네.
이 흥국생명 수술비가 2월 달부터 보장이 안 좋게 또 바뀌고 또 보험료가 15%가 인상이 됩니다.
네. 네. 약관도 변경되고요.
약관도 변경되니까 수술비 무조건 1월 달에 가입하실 분들은 1월 달 안으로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흥국생명 수술비가 왜 좋은지를 제가 한번 화면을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자, 휘리릭 뽕!
네. 자, 흥국생명 수술비는 자, 모든 보험사에는 all risk 질병 수술비가 있고, 예, 있고, 그 다음에 모든 보험사가 종수술비가 있어요.
예. 야, 이게 좋죠. 그렇죠. 1호 종수술비.
1종부터 5종까지 있어요.
예.
근데 흥국생명 수술비는 물론 체증형도 있지만은 체증형은 좀 솔직히 좀 비쌉니다.
예. 네.
예, 비싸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그냥 그 일반형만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네. 네.
흥국생명 수술비는 타 보험사에 비해서 4종하고 5종이 굉장히 한도가 높아요.
어우. 그쵸.
예, 아직까지는.
맞습니다.
아마 5종을 2천만 원 주는 회사는 지금 없어요. 흥국생명밖에 없습니다.
야, 5종 2천이면은 거의 뭐 진단비 수준이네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암 수술했다.
예.
5종에 속해요.
예.
그럼 암 수술하면 2천만 원 나오는 거예요.
그쵸. 이거 그 진단비네요. 완전히.
네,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뭐 대장용종은 뭐 2종에 속하겠죠.
예. 이 정도 40이면 세게 주네요.
그래서 이제 흥국생명이 이 4, 5종이 어떤 회사는 3종이 100밖에 안 돼요.
네. 맞아요.
예, 근데 이 모든 보험사의 이 3종이 합산이 누적이 300입니다.
음.
그러니까 흥국생명에다가 300 가입하면 타 보험사 가입이 안 돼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3, 4, 5종이 이 큰 수술이 굉장히 한도가 높다는 게 흥국생명의 장점이고, 그 다음에 흥국생명은 말씀대로 타사 비해 한도가 높아요.
음. 네네. 그쵸.
그 다음에 제왕절개, 요실금, 치핵, 체외충격파 쇄석술 다 보장됩니다.
아,
지금 뭐 요실금, 제왕절개, 요실금, 치핵 보장 안 되는 회사가 거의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맞습니다.
물론 DB손해보험은 보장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흥국생명은 제왕절개, 요실금, 치핵이 보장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게 중요하죠.
예, 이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Q코드, 선천성 질환도 보장이 됩니다.
야, 이것도 되게 장점이네.
예, 타사 안 돼요.
예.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예, 질병 코드별로 각각 보장을 해준다.
이게 중요하죠.
자, 우리가 저도 이제 그런 경험이 있는데 대장 내시경을 하다 보면은 D코드하고 K코드가 나와요.
예, 예.
그럼 타사는 그냥 한 번만 보상해줘요. 근데 이 흥국생명은 코드별로 D코드도 보상해주고 K코드도 보상이니까 중복으로 보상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굉장히 큰 장점이다.
그래서 타사 같은 경우는 이제 대장용종을 띄었을 때 그냥 수술비가 한 번만 나오지만 흥국생명은 질병 코드별로 보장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그 D코드와 K코드 나오면은 다 보장된다는 얘기죠.
네. 네, 예. 네, 예. 네. 네, 예. 그러니까 중복으로 보상된다.
중복으로 나온다.
중복으로 보상해준다. 예, 이것은 타사에 비해서 월등한 큰 장점이에요.
수술비가 얘기입니다. 예, 이게 엄청난 장점이죠.
예, 이제 이런 장점, 우리 고객님들 가만히 수술비를 가입하실 때 제왕절개, 요실금, 치핵, 체외 충격파, 쇄석술이 보상이 되냐, 이걸 반드시 여쭤보셔야 되고, Q코드, 선천성 질환 보장되냐, 그 다음에 질병 코드별로 보상해 주냐, 그냥 한 번 주고 마냐, 이것을 반드시 여쭤보셔야 돼요.
그쵸? 예.
예, 그래서 괜히 지금 이제 흥국생명에 이런 큰 장점이 있다는 것을 이렇게 세 가지를 한꺼번에 보장해 주는 회사는 없습니다.
맞습니다. 흥국생명이 유일합니다.
유일하게 흥국생명밖에 없어요.
근데 이 흥국생명이 이 질병 코드별 각각 보장이 다음 달부터 사라진다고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게 키포인트죠.
예, 이 다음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자, 흥국생명이 2월부터 이렇게 약관이 변경이 된답니다.
네네네.
예, 이제 약관이 변경이 된다는 얘기인데, 뭐, 예, 조그만 글씨도 많아요. 그래서 이거 어려운, 좀 다 하나씩 다 읽을 수는 없고, 여기 보시면 지금까지는 같은 날 용종을 두 개를 제거를 했어요. 그럼 K코드가 나오고 D코드가 나왔어.
그쵸.
우리 고객님들 진단서에 보시면은 K코드 뭐 K63, 뭐 D12 뭐 이렇게 써있거든요.
네.
그러면 다 타 보험사는 그냥 대장 용종 떼냈으면 그냥
한 번만 주죠.
한 번만 주고 그 담보만 주고 끝났는데, 만약에 내가 대장 용종이 2종에 속하잖아요.
예. 네.
2종에 내가 60이 가입이 돼 있다.
예.
그럼 K코드, D코드 나온다. 그럼 60, 60하고 120을 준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 타사는 60만 줘요.
더블로 나온다는 얘기죠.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1월 달까지는 2회 보장, 중복 보장해준다 그 말인데 2월 달부터는 한 번 주고 끝난다 그 말입니다.
맞습니다. 타사처럼 이렇게 바뀐다.
네, 예. 타사하고 다 똑같이 간다 얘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이 조그만 약관 조그만 글씨들을 요약해 놓은 게 요거예요.
그렇죠.
예, 예. 지금까지는 1월 달까지는 두 번 다 주는데 2월 달 때는 K코드, D코드 나와도 한 번 주고 끝난다 그 말입니다. 예, 그래서 요게 타사에 비해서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다음 한번 보겠습니다. 제 나이 60살, 제 나이로 제가 한번 설계를 해봤어요.
예, 예.
설계를 해봤는데, 자, 우리 고객님들 수술비 보험 가입하실 때 물론 올리스크도 가입하는 것도 좋고 종수술비 가입하는 것도 좋고 MDL 수술비도 있어요. 뭐 다 가입하면 좋겠죠.
그렇죠.
다 중복으로 보장이 되니까.
네.
근데 보험료가 천정부지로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보험료가 어마어마하게 비싸요. 그래서 저는 질병수술비하고 종수술비에서 하나만 골라라 그러면 무조건 저는 종수술비를 가입하라고 얘기합니다. 왜? 질병수술비 많이 나봐야 30만 원, 40만 원밖에 안 나와요.
맞습니다.
우리가 보험 가입할 때 30만 원, 40만 원 가입하려고 보험 가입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저는 NDL 수술비도 솔직히 저는 선호하지 않습니다. 저는 종수술비를 선호해요.
1호종.
예, 1호종 수술비. 1호종 수술비를 굉장히 저는 왜? 이게 실제적으로 보장을 받을 확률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냥 질병수술비만 가입하잖아요. 암 수술하면 40만 원밖에 안 나와요.
네.
근데 종수술비는 5종에서 암 수술하면 2천만 원 나오잖아요.
맞습니다.
보험료는 또 비슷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질병수술비는 아무리 한도를 많이 줘도 30만 원, 40만 원밖에 안 주기 때문에 우리가 30만 원, 40만 원 받으려고 보험 가입하는 게 아니란 얘기입니다.
네.
그러면 물론 다 가입하면 좋지만은 굳이 하나만 가입하라면 저는 종수술비를 강하게 추천한다 이겁니다. 이 종수술비만 있어도 돼요.
네.
보험료도 저렴하고. 60세 제 나이로 20년 납 90세 만기 비갱신을 했습니다.
네.
자, 이제 사망보험금이 100만 원이 기본 담보니까. 그 다음에 1호종 재해수술비. 이것도 좋아요.
그쵸.
근데 이 1,000만 원이 이제 1,000만 원이랑 5종 기준이겠죠.
그쵸.
아, 이것도 이제 분리표가 있거든요.
예.
이거 1,310원밖에 안 해요.
엄청 싸네요.
네, 그래서 제가 넣은 거예요.
예.
그 다음에 1종, 질병수술비 1종 30에 3,117원.
30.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대장용종
2종.
2종.
2종 40만 원에 5,332원. 3종 담낭 제거 같은 게 있잖아요.
네.
뭐 요로결석 담낭 수술 하잖아요.
네.
그게 3종에 속해요.
네.
300 준대요.
음.
9,630원.
음.
그 다음에 4종은
4종. 1200만 원.
3,576원.
예.
자, 5종이 2천만 원이잖아요.
야, 이게 세게 들어가네요.
이제 21,800원이잖아요.
예.
그래서 60세 남자 나이로 보험료가 46,305원이란 말이에요.
예.
자, 근데 나는 이것도 비싸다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4종, 5종을 조정할 수가 있어요.
선택적으로 4종, 5종만 금액을 낮춰서 보험료를 낮출 수 있다.
네.
그 얘기죠.
예, 예를 들어서 5종을 2,000에 대한 보험료가 21,800원이잖아요.
예.
난 보험료를 줄이고 싶어. 그럼 1,000만 원만 하세요.
그렇죠.
그럼 11,000원 정도가 줄을 거 아닙니까? 그럼 35,000원이면 이 좋은 수술비를 가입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남자 기준으로 풀로 5종을 2천만 원을 넣었을 때도 보험료가 46,000원밖에 안 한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럼 나는 비싸다 하면 이걸 조절하면 돼요. 1,000만 원을 조절하면은 거의 뭐 11,000원이 줄으니까 35,000원이면 가입이 가능하다.
음. 네.
그 다음에 이거 60세 남자를 기준으로 했고, 그 다음에 이 다음에 60세 여성 기준.
예.
여성들은 더 싸요.
보험료 더 싸네요.
예, 예.
35,000원 정도.
예, 똑같은 조건으로 해도 35,852원.
예.
자, 그런데 그럼 왜 이렇게 60세 여성 기준으로 해도 이렇게 풀로 담보를 넣어도 35,852원이란 말이에요.
네.
그것도 비갱신, 20년 나 90세 만기.
비갱신. 예.
비갱신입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저렴하냐? 제가 3텐으로 했어요.
음.
자, 3텐으로 했는데, 자, 여기에서 제가 우리 고객님들을 가입을 시키다 보니까, 그러면 10년 안에 가운데 텐이 10년 안에 입원 수술을 물어보잖아요.
네. 네.
웬만한 수술은 다 통과됩니다. 뭐 대장 용종을 뭐 5번 떼어냈다 하더라도 웬만한 수술, 뭐 교통사고로 내가 만약에 뭐 한 일주일 10일 입원했다, 뭐 내가 6년 전에 교통사고로 뭐 예를 들어 15일 입원했다, 아니면 뭐 무릎을 다쳐가지고 내가 일주일 입원했다, 고지만 하면 웬만한 건 다 통과되더라고요.
음. 네.
아주 인수 조건이 좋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10년 안, 나이가 60인데 10년 안에 입원 수술을 안 해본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쵸.
뭔가를 한번 했겠죠. 그래도 무조건 3테너로 해가지고 웬만하면 다 인수를 해주더라.
음.
다 뭐 크게 뭐 암수술 같은 거 안 했으면 상관없습니다. 예, 그래서 60세 여성분이 그것도 비갱신으로 35,852원.
네. 비갱신으로.
정말 저렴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수술비 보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예. 네.
저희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제 좀 있으면은 아마 올해 하반기쯤에 이제 5세대 실비가 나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이 5세대 실비가 나오면 거진 이제 본인 부담금이 엄청 늘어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실비보험이긴 하지만 실비의 역할이 이제 끝난 거죠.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 본인 부담금, 그 늘어난 부분을 어디서 메꾸냐? 바로 강력 추천드리는 게 바로 이 수술비 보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수술비 보험은 반복 지급이 되고 정액 보상이 되기 때문에 비갱신이기 때문에 이 실비에서 본인 부담금을 이 수술비로 충당할 수 있다.
네, 예. 비갱신이고요.
근데 이 수술비에 저희가 최고봉은 바로 흥국생명이다.
네, 현재는 흥국생명 최고입니다.
예. 근데 이 흥국생명이 회사 손해율로 2월부터는 보장이 축소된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이 수술비 무조건 1월달 안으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수술비 많이 가입했고, 수술비 가입하셨죠?
아, 그럼요.
네, 그래서 저도 대장 용종 띄어서 수술비로 보험금을 조금 많이 받았습니다. 있을 때 많이 가입하십시오. 수술비.
네.
5세대 실비는 이제 조만간 하반기에 나오니까. 자, 많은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